Baby, I want you to know.
네, 안녕하세요. 버프효과입니다. 협동전을 하는데 스완이 안 좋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그게 아니라는 거를 한번 이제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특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여기서 뭐 이거를 찍어도 되긴 하는데 별로 쓸 일은 딱히 없어요. 사실 비밀 프로토콜이 별로 쓸 일은 없어요. 이제 문제는 이 두 개인데 이거는 뭐 취향 따라서 하시면 되겠고, 이거는 이게 낫습니다. 베스핀 채취기 비용이 나아요. 이거는 별로 이제 별 효과가 없어요. 시작해볼게요. 이분은 이제 굉장히 레벨이 낮아요. 제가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데, 마침 약간 좀 다들 좀 힘들어 하시는 그런 맵이 나왔네요. 이 맵이 스완이 좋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무난하게 더블을 해야 돼요. 더블. 스완은 더블을 해야 돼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불쌍한 스텟먼이 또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많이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여기서 이제 두 마리를 넣으면은 SCV가 나올 때쯤에 바로 더블 완성. 터질 것 같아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팩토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딱 두 마리만 이제 빼줘요.
무슨 일이죠? 네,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여기서 협동건설로
후방 지원 대기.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빠르게 지어줍니다.
무슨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서플 지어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러시가 올 건데 이거 이제 이걸로 막아줍니다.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일 후방 지원 대기 중.
6마리를 딱 물리면은 이걸 버팁니다. 이거 되게 빨라요. 앞마당에 진짜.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자, 이제 가스 가고
방어를 준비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존나 빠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맛에 스완을 하는 거야. 마당 빨리 먹는 법.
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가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를 지나갈 텐데
이런 테란이 적이고 정말 싫다니까.
전투투와 배치 능력이
정말 힘들어요.
뭔 일 있어요?
이제 병력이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들어가는 거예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제 투하를 하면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너무 나오니까
시작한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개인적으로 스텟먼을 좀 조용하게 하는 것 같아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그런 생각하는데 일단 요거 이게 중요해요. 요거 방업을 해줘야 돼요. 골리앗부터 업을 주긴 하는데 이걸 이제 팀에 약간 호빵을 해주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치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아르타니스가 있으면 딱히 그건 안 해도 돼요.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일단 팀이 브라진이죠. 브라진이면 말을 지켜줘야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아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이제 골리앗을 뽑아줘야 되는데 약간 다리 빡빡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공기를 최대한 때려주고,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항공기를 최대한 천천히. 스완이 유닛을 잘 지켜야 돼요. 터지면 안 돼요. 천천히 쌓아가는 개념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지간하면 화염 5병만 죽으면서 이제 나머지 지키는 게 좋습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장 늘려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얘를 일로 가져요. 일로.
발바닥에 불나더라.
일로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볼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자, 순환세도 일로 받아줘요.
전 은폐하고 있는 모양. 협치기가 있어야겠어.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저 아저씨 좀 바뀌었고 또 피했겠죠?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여기 있어요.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에 이제 뭔가 나타날 거예요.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벤치가
막아야 합니다.
전략
아니, 마시든가요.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이게 원래 스완이 일로 가는 게 나은데 딱히 뭔가 그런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달라 하다 보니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이게 스완이 워낙 느려서 그런데 가면 약간 비비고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분은 안 좋아요.
로봇 나가신다!
근데 화력만큼은 진짜 좋더라고요. 그걸 이용해야 장점을 이용해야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안 보면 되겠네요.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잘 들립니다.
배달이 하나 갈 거예요. 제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찔러버리셔야
업그레이드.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구하셨군요.
일단 채워주고
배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제 말은 제가 감사합니다. 그렇죠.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레스가 정말 좋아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고 유닛이 아닌가 싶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이것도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
유검은 스완의 적입니다. 가끔 엄청나게 죽어줘야 되는데. 응? 저기요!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아!
아, 제 소중한 로봇이 불길에 휩싸이는 소리군요.
그냥 묻혔네.
하나만 더 파괴되면 우린 끝입니다.
자, 이제 토를 뽑아줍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토를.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오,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시끄러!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동맹 기지가
한 10개 정도만 뽑아주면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이러면 안 돼요.
안 좋은 일인가요?
많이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그래서 여기서 일꾼을 한 4마리 준비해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원샵으로 잡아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아, 일꾼이 아니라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여기에 맞춰서 올려야 돼요.
동맹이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이거를 빨리 잡아줘야 이제 다음 미션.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이런 거는 스킬로 좀
동맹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프로버 같은 거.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아, 너무 쉽당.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이게 아마 여기서 나오든가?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잘 모르겠네.
맞네. 이거 어디야? 어디야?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어디야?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업그레이드 완료.
이게 아마 일로 올 거예요. 기억상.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일단 비율을 봅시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골렘 있죠? 네. 토르랑 탱크가 쌓이면은 진짜 스완이 쉬워요.
명령을 주십시오. 아,
그 누구보다 쉽습니다. 대충 가서 시즈만 박아주면
집중 광선이 준비되었습니다.
네, 밉시다 미리.
화면 잡혔습니다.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빵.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더 이상 밤까마귀가 무섭지 않아요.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스완과 함께라면.
<laughs>
이렇게 막 너무 튀어나오는데
아,
미리 잠깐 다 박아요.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
여기서도 가끔 나오는데 일로 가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심심해. 심심해, 심심해. 뭐 할까? 마패 할까?
알았다고요. 여긴 못 지겠는데요.
응? 여기 있죠.
계속하세요. 예, 예.
나와라. 심심하다.
수신 중입니다.
반만 남았는데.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에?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합니다.
심심한가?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나
수신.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저기서 하나 나오죠? 이거는 뭐 커버해줍니다.
아니다. 여기서 나오는 거야. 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걸로 막아주는 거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죠. 좋고요. 아, 안 돼. 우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이 녀석들 밤새 나가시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잠깐만 기다려요. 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에서 오네.
집중된
화면 잡혔.
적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정말 쉽죠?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이 스완이랑 하면 가장 좋은 게 자가라인 것 같아요. 자가라로 이 초반에 뻐겨주고 스완으로 이제 후반에 튼튼하게 하는 그런 플레이를 하면은 돌연변이도 딱히 어려울 게 없죠. 돌연변이 요즘 카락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처치 보이십니까? 이 맛에 스완을 하는 거지. 다들 스완 재밌게 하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